오늘부터는 신약 말씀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인데 네 개의 복음서가 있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네 복음서는 조금씩 성격이 다릅니다. 예언적이고 실제적이고 역사적이고 영적인. 그리고 핵심 단어도 이루어진, 곧, 인자, 믿음. 그리고 저자도 세리, 또 선교사, 의사 출신의 선교사, 어부, 직업도 다르고 그들의 최후 진실도 메시아와 부활, 영광 속의 승천, 성령의 약속, 재림의 약속 조금씩 다릅니다. 마태복음은 특별히 왕의 복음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왕의 족보, 왕의 설교, 왕의 능력, 왕의 비유, 왕의 원리, 왕의 예언, 왕의 고난과 부활. 그리고 이 마태복음에는 이제 무리들을 가르치신 내용과 12제자를 가르치신 내용, BC 4년에서 AD 33년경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에는 먼저 그리스도의 탄생을 통해 왕의 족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왕의 족보로서 그 모든 건 하나님의 언약, 말씀이 이루어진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고, 이 그리스도 왕으로 한 다스리는 자로 오시되 목자, 왕이시면서 목자이신 이 왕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죠. 그 왕이 오심으로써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땅에 그늘에 앉은 자들이 빛이 비치어지는 그리스도의 탄생은 왕의 탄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왕의 설교. 그래서 왕의 설교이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의 설교는 천국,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고, 우리도 왕과 같이 왕의 자리로 온전해지는, 그래서 왕의 나라를 누리는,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이 영원한 왕권을 갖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그리스도가 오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역은, 왕의 사역은 구체적으로 우리 연약함을 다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시고 우리 죄를 다 사하시고 무거운 짐을 다 벗기심으로써 우리에게 왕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는, 왕으로 오셔서 능력을 행하시고 우리도 그 왕의 능력을 갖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역이 그리스도의 사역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그런 왕의 능력, 왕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는 왕으로 오셨지만 배척을 받으셔야만 됩니다. 심판을 이방에게 알려서 우리를 왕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다투지도 않고 들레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이제 끝까지 우리가 왕의 자리에 오를 때까지 주님께서 배척을 받으시죠. 어떻게 우리를 왕으로 만드시냐면 말씀의 씨를 뿌려서, 말씀의 씨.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라고 했는데, 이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마음에 심겨짐으로써 우리를 왕으로 만드시는, 왕으로 오셔서 우리를 왕으로 만드시기 위해서는 왕이신 주님이 배척을 받으셔야 된다는 걸 말씀하죠. 구체적으로 주님이 그리스도다, 이 말은 주님만이 유일한 왕이십니다. 주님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때 비로소 이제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살아나야 할 것, 3일에 살아나야 할 것. 주님이 비록 초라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죽으시지만 사실은 주님이 왕이심을 변화산상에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왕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용서하심으로써 우리를 반드시 왕으로 만드실 걸 말씀하시죠. 구체적으로 우리는 아무 자격이 없지만 왕이신 주님이 우리를 그 포도원 품꾼을 데리고 간 것처럼 우리를 부르셨고, 또 천국 잔치를 준비하셨고, 무엇보다 우리가 어리석고 미련한 길을 갈 때 끝까지 책망하시면서까지 화 있을진저, 이것은 하나님의 포기할 수 없는 사랑이죠. 포기할 수 없는 사랑. 그래서 반드시 천국 복음이 우리 안에 증언되어지도록, 그래서 이제 천국의 혼인잔치에 반드시 참여하도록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왕으로서 사역에 대한 말씀을 이야기하시고, 우리를 왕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왕으로 오신 주님이 어떻게 자기 몸을 내어주시고 자기 피를 흘리심으로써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고 조롱합니다. 그러나 진짜 왕이십니다. 진짜 왕. 왜 이렇게 조롱을 받으시냐면 나를 왕 삼으시려고, 나를. 그래서 마침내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내 죄를 다 사하시고 나를 그리스도와 함께 왕의 권세를 갖는, 이 땅에서도 하루하루 왕노릇하다가 장차 주님과 영원히 왕노릇하는 그 왕의 자리까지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언약이 창세기 1장부터 말라기까지였다면 그 일을 어떻게 이루시는가를 이제 이 마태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확증하셨죠. 마태는 동족에게까지 비난받는 세리, 죄인 중에 괴수였지만 그를 완벽하게 왕으로 회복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가는 심지 같은 자기를 이기게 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마태복음을 통해 왕으로, 왕이신 주님이 왕의 계보로 오셔서 그 왕이신 주님이 왕으로 나를 다스려서 마침내 왕이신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를 왕으로까지 올리시고 그 왕의 권세를 주신 내용을 잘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계획은, 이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계획은 결국은 나를 왕 삼으시고자, 원래 내가 왕족이었고 그 왕족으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계획이 내 안에 이루어지도록 주님이 포기하지 않고 육신으로 오셔서 고난과 죽임을 당하시면서까지 왕으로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 마태복음에 잘 우리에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주님의 왕이신 주님의 고난을 통하여 우리 연약함을 다 짊어지시고 우리 짐을, 수고한 짐을 짊어지시고 우리 죄를 다 사하시고 마침내 우리를 매 순간순간 왕의 권세를 누리도록 하시고 왕의 그 능력을 누리도록 하시고 왕으로 살게 하시는 그 은혜를 매일매일 누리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이 예수님 왕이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게 주어져서 이 왕이신 주님이 내 머리가 되고 내 삶의 그리스도 주인이 되어서 우리의 생각과 말이 왕권을 가진 자의 말과 생각에 그 삶을 누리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영원한 왕이신 주님께서 이 땅까지 오셔서 나를 왕 삼으시기 위해서 나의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나의 죄를 짊어지시고 친히 조롱과 멸시를 당하시고 살과 피를 내어주시면서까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모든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셔서 하루하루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그리스도 왕이신 주님의 목자로 다스려 주신 다스림을 매 순간 잘 간직하고 이 주님을 주인으로 삼아서 하루하루 순간순간 모든 삶이 왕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상황과 환경과 조건 속에서도 능히 승리하는, 능히 환경과 상황을 이겨내는 왕의 삶을 사는 하루하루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